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4장 9절부터 12절 말씀, 예수님 닮기 시리즈, A Heart Like Jesus series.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인생을 함께, Life Together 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전도서 4장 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죠. 한 목소리로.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은 협력함으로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만일 두 사람 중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그를 도와 일으킬 수 있으나 혼자 있다가 넘어지면 그를 도와 일으켜 주는 자가 없으므로 그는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추운 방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해진다. 그러나 혼자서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겠는가? 한 사람으로서는 당해낼 수 없는 공격도 두 사람이면 능히 막아낼 수 있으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영어로 말이 있는데요. Life begins and ends with relationships. 인생은 관계로 시작해서 관계로 끝난다고 합니다. 관계. 여러분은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있으세요? 우리는 여러 관계를 맺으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 연인 사이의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친형제 자매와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그 밖에 건강한 관계, 건강하지 않은 관계, 끊어야 할 관계, 끊어지 않아야 할 관계. 우리는 이렇게 여러 면에서 관계에 평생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어떤가요? 관계를 잘 이루어 나가시나요? 관계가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어려워서 우세요? 심리학자들의 표현을 사용한다면 관계는 복잡하다고 합니다. Relationships are messy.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느 관계든 쉬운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관계가 힘들고 복잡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관계를 포기하고 혼자 살려고 합니다.
결혼했어도 마음적으로 혼자라고 느끼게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많아도 가까운 친구라고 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도 진정 내 마음을 털어놓을 사람을 찾아볼 수 없다고 생각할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관계를 통해서 실패와 좌절을 하면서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지 하면서 생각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혼자 살았는데 왜 내가 혼자 살지 못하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신을 설득하면서 이렇게 관계에 신경을 안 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 주에 아주 적절한 quote를 하나 찾았습니다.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어로 됐는데 이 강아지가 참 실망한 그런 눈으로 바닥에 누워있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Sometimes life is too hard to be alone, and sometimes life is too good to be alone. 때로는 삶이 너무 힘들어서 혼자 있기가 외롭고, 때로는 삶이 너무 좋아서 혼자 있기가 안타깝다, 이렇게 번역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 두 가지 그런 때를 아마 경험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은 혼자 사는 것이 의도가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외롭게 살지 않으려고 사람과 가까이 하는 그런 관계를 맺는 것보다 애완동물과 같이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상황만 된다면 정말 그렇고 싶거든요. 강아지 하나 키우면서 같이 정말 외롭지 않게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 애완동물이 그 외로움을 채울 수 있을까요? 물론 도움은 되겠죠. 마음 안 맞는 사람하고 사는 것보다는 나을 수 있을 때가 있겠죠. 의견이 달라서 막 치고받고 싸우고 그런 때가 없겠죠. 또 요구하는 게 덜하겠죠. 어쩌다 방에서 똥오줌 싸는 거 말고는 큰 문제를 일으키는 <laughs> 그런 일은 없겠죠. 하지만 사람의 빈자리를, 그 관계를 통해서 오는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가장 처음으로 가장 그 애완동물을 많이 키운 사람이 있다는 거 아세요? 정말 이 사람은 동물이란 동물을 다 애완동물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아담입니다. 그렇죠? 아담에게는 강아지나 고양이뿐이 아니라 사자와 호랑이, 코끼리 이런 애완동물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동물로 만족했나요? 그렇지 않았죠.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피조물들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보시면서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가 좋지 않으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하나님이 아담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도울 적합한 짝을 만들어 주겠다. 그게 바로 하와였죠. 오늘 읽은 말씀에도 둘이 하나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사는 것이 여기 first point, big point인데요. 함께 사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It is better together. Together is better. 이 말씀은 꼭 부부를 가리켜서 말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공동체를 우리 같이 이렇게 교회 아니면 소그룹 이런 공동체를 커뮤니티를 말하는 것입니다. 크게 보면 교회, 작게 보면 소그룹. 함께 뜻을 합해 사는 것을 그 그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혼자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공동체로 같이 살아가시길 원하십니다. 서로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인생은 정말 긴 여정이잖아요. 긴 여정을 같이 걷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는 것은 정말 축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이 걷는 거와 혼자 걷는 거와 정말 차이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특별히 같이 걸으면은 덜 피곤합니다. 그렇죠? 하이킹을 간다 해도 더 재밌습니다. 그리고 같이 걸으면서 추억을 만듭니다. 특별히 밤에 혼자 걷는 거, 같이 걷는 거 정말 차이가 나죠. 밤에 특별히 으스스한 데를 혼자 걸으면 너무 무섭죠. 근데 같이 걸으면 무섭지 않죠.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중학교였던 것 같은데 교회에서 중고등부 여름 수양회를 갔어요. 요세미티를 갔습니다. 근데 요세미티에서도 그 사람들 많이 캠프하는데 하지 않고 외딴 데, 저 북쪽에 있는 그 Tuolumne Meadows 쪽에 거기서도 또 그룹 캠핑 사이트, 그룹 캠핑 사이트는 또 좀 더 외딴 데 있어요. 근데 거기로 수양회를 갔다가 거기서 이제 우리가 저녁을 먹고 저녁 먹을 때 되면 벌써 해가 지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찬양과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우리 같이 가신 목사님이 우리를 다 이제 flashlight 하나 가져오라고 하면서 더 깊고 어두운 곳으로 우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더 깊은 곳으로 가면서 우리한테 뿔뿔이 헤어지라는 거예요. 그 어두운 데서, 그 무서운 데서. 그러면서 뿔뿔이 헤어져서 기도하라고, 통성으로 기도하라고, 기도할 곳을 찾아서 통성으로 열심히 기도하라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통성으로 열심히 기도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기도하죠. 부르짖죠. 너무 무서우니까. 왜냐면 flashlight도 켜지 말고 다 꺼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혼자 있다 보면은 친구들이 물론 좀 떨어져서 있지만은 중학교 뭐 한 2학년, 그러니까 13살이나 됐을까요? 그러면 가만히 제쯤에 있으면은 그냥 막 벌레 가는, 기어가는 소리도 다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서워서 막 통성으로 기도해요. 주여, 주여. 그래서 눈 떠보니까 곰 한 3마리가 도망가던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곰같이 기도하니까 정말 곰이 도망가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그 어둠 속에서도 친구들이 얼마 떨어진 데서 기도하겠구나. 또 목소리가 들리니까, 또 우리 목사님이 어딘가 계시는 걸 아니까 그래도 그나마 두렵지 않고 기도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힘든 정말 우리 성경에서는 어두운 세상이라고 하죠. 이 정말 어둡고 힘든 세상에 내 옆에 누가 있으면은 마음이 얼마나 편해지고 위로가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다 홀로서기를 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혼자 살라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같이 사는 육체적인 가족이 있고 또 영원히 같이 살 우리 영적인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살지 않아도 되고 외롭게 살지 않아도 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같이 있는 게 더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Together is better. 새들백 교회 목사님 릭 워렌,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에 의하면은 Community is God's answer to loneliness. 교회를 통해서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시는 외로움의 답이다. 교회가 공동체 외로움의 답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함께 예수님을 섬기며 특별히 이런 소그룹을 통해서 특별히 성경 공부라든지 라이프 그룹 통해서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함께 살 수 있습니다. 삶이 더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혼자 가면은 빨리 가도 멀리 가려면은 함께 가라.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50m를 가면은 혼자 가겠지만 우리 인생 여정 멀리 가려면은 함께 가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요?
우리 긴 여정을 우리 함께 서로 좋은 관계를 나누며 함께 가기를 바랍니다. 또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정은 기쁨을 두 배로 하고 슬픔을 반으로 나눈다. Friendship doubles your joy and divides your sorrows. 오늘 말씀에 함께 인생을 같이 하는 장점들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 같이 협력하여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같이 일하면, 부부가 한 비즈니스에서 같이 일하는 게 뭐예요? 더 효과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철새들이 이렇게 나를 때 V formation 이렇게 나르죠? 그 왠지 다 아시죠? V formation을 나르면서 가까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 나르면 같이 옆에 이렇게 V formation을 나르면은 그들은 알아요. 그 updraft라고 한국말로 상승 기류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힘을 덜 들이고 더 빨리 더 먼 거리를 나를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같이 일을 할 때 피곤한 것을 덜 느끼고 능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교회 이제 스터디를 옛날에 해봤는데 80%의 교회 일을 20%가 한다는 것입니다. 80%의 일을 교회 그런 봉사적인 거를 20%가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거를 뒤집으면은 얼마나 더 능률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정말 같이 협력하여 일을 할 때 서로를 도우게 되는 겁니다. 서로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27장 17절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사람은 사람이 날카롭게 한다. 그렇죠? 그리고 영어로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머리 둘이 하나보다 낫다는 것. 같이 아이디어를 나누며 제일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마다 그 personality가 다르잖아요. 한 사람은 되게 introvert고 또 한 사람은 extrovert고 또 한 사람은 감정적이고 한 사람은 좀 분석적이고 그러다 보면 같이 힘을 합할 때에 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와서 제일 힘들어, 이 말씀 드리면서 제일 힘든 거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근데 제일 힘든 것이 제가 왔을 때, 이 오기 전에는 이민교회에서 그래도 큰 교회라고 있던 데서 제가 같은 동료들과 뭐 식사 때문에 같이 어울리고 또 이렇게 휴식 시간에 같이 탁구도 치고 또 수련회도 같이 가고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 딱 오니까 정말 저 혼자인 거예요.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못 견뎌서 제가 찾아서 협의회로 나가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만나서 사역과 또 개인의 삶을 나누는 그런 목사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그런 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reach out 하시면 돼요. 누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reach out 하면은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열어줍니다. 꼭 reach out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10절에는 한 사람이 넘어졌을 때 다른 사람이 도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당연한 말씀이죠. 11절에는 추운 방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해진다. 이것은 좀 배경으로 보면은 우리가 뭐 이불만 두껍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렇게 여행을 갈 때 같이 다녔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우리 시설, 현대 시설처럼 모텔이나 호텔이 없었고 어느 건물이 있어도 빌딩이 있어도 이렇게 잘 heating system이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옆에서 이렇게 끼어 누웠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Emperor 펭귄에 대해서 그 다큐멘터리를 보신 분이 있었을 것 같지만 같아요. 그 앤타르티카에서 이 Emperor 펭귄이 사는데 펭귄 중에서도 가장 큰 펭귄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 추운 앤타르티카, 남극의 그 추운 겨울을 어떻게 지내냐면은 같이 막 붙어 있어요. 몇 수천 마리가 그 찬 공기, 그 바람을 막으려고 같이 정말 빈틈이 없이 이렇게 막고 있어요. 네. 우리가 그렇게 정말 같이 붙어서 살 수 있다면은 어떠한 추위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는 한 사람으로서는 당해낼 수 없는 공격도 두 사람이면 능히 막아낼 수 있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광야에는 강도가 이렇게 나타날 위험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화를 들으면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이 광야의 어려운 그런 위험한 것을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어떻게 됐다고 하나요? 강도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렇죠? 혼자 갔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은 혼자 여행했어요.
그 당시에는 같이 여행을 했는데 무슨 이유로 혼자 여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혼자 있을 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정말 얻어맞고 거의 죽을 뻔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사마리아 Good Samaritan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혼자 있으면은 당하게 되지만 두 사람이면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함께 산다는 것은 정말 안전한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12절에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숫자가 더 많으면 이 단둘이가 아니라 부부도 단둘이만 있는다고 그 사랑과 정이 두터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부부는 또 다른 부부를 만나고 또 다른 그룹을 만나고 그런 소그룹을 통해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그 부부의 사이도 더 의미가 있고 더 사랑을 느끼게 되는 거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은 숫자가 더 많으면 안전하다는 것. 그 말이잖아요. 뭉치면 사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신앙생활을 볼 때 신앙생활은 <coughs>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이고 둘째로 큰 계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첫째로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두 번째는 사람들과의 관계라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고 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하나님에게 받는 사랑으로 서로 용서를 해주며 서로에게 인내를 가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성장이 있으려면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있으세요? 여러분의 믿음 생활을 할 다른 사람이 있나요?
우리 특별히 제가 자라온 한국교회에서는 혼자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정말 성령을 받는 것 중요하죠. 근데 거기에만 포커스가 돼요. 혼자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 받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거기에만 이렇게 중점이 돼요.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죠. 근데 예배만 드린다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것, 정말 하나님과 일대일로 나누면서 기도원에서 이런 특별한 지정된 곳에서 그 은혜를 묵상한 것을 우리가 혼자 경험한다고 우리의 신앙이 자라는 건 아니잖아요. 누구에겐가 적용할 사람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이 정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이렇게 야고보서에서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믿음 생활 자체도 혼자 못합니다. 우리는 서로가 필요합니다. 대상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조금 불편하겠지만 한번 이렇게 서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좀 따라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온라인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은 서로 보면서 이렇게 나는 그대가 필요해. 저만 보시지 마시고 서로 보면서 <laughs> 나는 그대가 필요해. <laughs> 네. 그리고 그대도 내가 필요해. 그거는 안 하실래요? <laughs> 그대도 내가 필요해. 그렇죠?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관계입니다. 서로가 있어야지 우리 신앙이 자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도 이 나이가 돼서 조금이라도 <laughs> 성숙해지다 보니까 사랑도 혼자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도 여러분 아무리 책을 보며 배우고 깨닫는다고 해도 사랑하는 것을 배우지 못해요. 사랑을 하면서 사랑을 배우는 것이죠. 인내하면서, 이해하면서, 용서하면서, 또 용서하면서, 또 이해하면서, 아파하면서 사랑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고 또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지 않고는 사랑을 배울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서로를 정말 appreciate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어떠신가요? 관계에 만족하세요? 좋은 관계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시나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서로에게 마음을 연다면 바로 좋은 관계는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혼자 살지 않아도 됩니다. 싱글 라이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죠. 네. 우리는 공동체에서, 그리스도의 공동체에서 아무리 혼자라고 해도 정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인생을 함께 하며 복을 주며 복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